이제 뭐가 있냐면 파산관재인께서 만약에 신청 채무자가 개인 재산이 있으면 다 환가 작업에 들어가야 돼요. 만약에 부동산이 있다면 경매를 한다던가, 뭐 동산이 있으면 경매를 한다던가, 예금이 있으면 그 예금을 찾는다던가, 그 다음에 신청 채무자가 어떤 재산의 은닉 상황이 보여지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법원에 얼마 투입하라던가 이렇게. 예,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2025년 개인파산 시작부터 면책까지 한 총정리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개인 파산 면책은 크게 이렇게 나눕니다. 신청서 접수, 파산 선고, 그 다음에 면책 판결, 이 세 개인데 이제 그 중간에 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개인 파산이 있고 면책이 있습니다. 파산은 내가 갚을 능력이 안 됩니다에 대한 그냥 판단만 해주는 선고고, 면책은 신용을 회복해주는 선고거든요. 결정이거든요. 재판부에. 그러면 우리가 파산 면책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채무자, 신청 채무자 접수할 때 두 건이 들어갑니다. 개인 파산 선고 사건 하나, 면책 사건 선고 두 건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사건 번호가 두 개가 나와요. 2020 하단 땡땡땡땡, 이거는 파산 선고를 해달라는 신청에 대한 사건 번호고요. 2020 하면, 이건 면이죠. 면책 판결을 해달라는 2020 하면 땡땡땡땡 면책 판결을 해달라는 두 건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접수가 되면 일단 법원에서는 서면 심사를 합니다. 서면 심사를 하는데 이게 이제 개중이 없죠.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이 서면 심사를 통해서, 지금은 조금 많이 워낙 사건이 많아서 좀 기한이 좀 많아졌거든요. 근데 1, 2개월 이때 파산 선고를 내립니다. 파산 선고. 관련 서류를 봤더니 이 지급불능 채무를 이행할 상태가 아닌 지급불능 상태는 다 인정이 되겠죠. 신청하신 분들. 그래서 파산 선고는 1, 2개월 정도 있다가 누구든 납니다. 파산 선고. 근데 이 파산 선고할 때 두 개로 나뉩니다. 이럴 때 어떤 게 나냐면 동시 폐지 절차를 가는 게 있고 이시 폐지 절차를 가는 게 있어요. 동시 폐지 절차, 이시 폐지 절차. 이건 어렵죠. 여러분들 뭐 여기까지 뭐 아실 필요는 없는데 그냥 정보라 제가 알려드립니다. 동시 폐지는 신청 채무자가 개인 재산도 전혀 없고 의심을 할 만한 어떤 상황들 없으니까 파산 선고와 동시에 다른 거 절차도 다 없던 걸로 하고 곧바로 면책 판결로 넘겨주게 하는 선고가 파산 선고일 때 하는 동시 폐지 선고입니다. 그런데 약간 더 조사해야 되고 의심스러울 만한 상황도 있거나 그 다음에 개인 재산이 존재해서 환가 처리도 해야 될 이런 신청 채무자들은 이시 폐지를 합니다. 이시 폐지. 그래서 이시 폐지 과정을 거쳐서 면책 판결 이 절차로 갑니다. 그러면 동시 폐지는 곧바로 면책 판결로 가기 때문에 중간 절차가 없어요. 근데 이시 폐지는 중간 절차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시 폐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시 폐지 하게 되면 이시 폐기하기 직전에 파산관재인을 선임해야 하기 때문에 파산관재인 예납 명령을 내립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는 아주 힘드신 분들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한 3, 40만 원부터 시작해서 부동산이 많으신 분은 뭐 100만 원 이상 나오신 분도 있고, 제가 처리했던 어떤 분들은 부동산이 워낙 많으셔서 뭐 관재인 예납 명령이 한 300만 원 나오신 분도 계시고요. 이거는 사건이 얼마나 파산 관재인님이 손이 가냐에 따라서 이 액수는 정해집니다. 근데 보통 큰 재산이 없으신 분들은 한 3, 40만 원대 요 정도에서 결정될 거고요. 그렇게 해서 예납 명령을 해서 그 예납 관재인 선임비용을 이제 신청 채무자가 제출하게 되면 파산 선고일에 파산 관재인이 자료 제출 목록을 제출합니다. 신청서 접수할 때 냈던 자료 외에 파산 관재인님께서 더 궁금하신 것들을 알아보기 위한 어떤 자료, 뭐 금융에 관한 자료, 소득에 관한 자료, 보험에 관한 자료, 과거 재산에 관한 자료, 이런 것들을 목록을 정해서 추가로 제출하라고 파산 선고를 받은 신청 채무자한테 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파산 관재인님한테 그 자료들을 제출하게 되면 파산 관재인분께서는 이 모든 신청했을 때 자료하고 파산 선고 때 자료 제출 목록을 요구했던 걸 추가로 제출했던 자료들을 가지고 계속 재산에 대한 관리도 하시고 조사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체크도 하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파산 관재인께서 이런 모든 자료를 가지고 뭔가 이제 궁금해요. 이제 이게 모든 자료를 봤더니 신청 채무자한테 의심스러운 것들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신청 채무자를 파산 관재 사무실에서 부릅니다. 보통 크게 문제되지 않으면 1회에서 2회 정도요. 그 다음에 뭔가가 많이 소명해야 되고 뭔가가 의심스러운 정황들, 그 다음에 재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변동됐거나 이런 분들은 뭐 많으면 3, 4회, 4, 5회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거든요. 근데 보통 1회에서 3회 정도 부르십니다. 이렇게 해서 파산 관재인께서 신청 채무를 불러서 면담도 하시고 해서 이제 다 정리를 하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다음 절차를 진행해야겠어 생각을 하시면 채권자 집회를 잡으십니다. 채권자 집회 이런 거예요. 원래 취지는 채권자 분들도 와서 이 A라는 신청 채무자가 파산 면책 신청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할 말 있으면 해. 그 다음에 그날 신청 채무자는 판사님을 만나게 되죠. 판사님이 어떤 개인적으로 질문하신 경우는 실무상 거의 없지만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한두 마디 대답하시고 그 형식의 절차는 금방 끝납니다. 뭐 한 명 한 명을 1대1 면담식이 아니라 보통 이제 법원마다 달라요. 10명에서 한 30명 정도 쫙 이렇게 여기 앉게 하고 이제 일괄적으로 막 안내하고 결정하고 어떤 개개인에 대해서 만약에 궁금한 게 있으시다 판사님께서 그러면 그분한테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고 그래서 신문을 하는 거죠. 근데 금방 끝납니다. 보통 한 10분에서 20분이면 다 끝나요. 이 채권자 집회는 파산 신청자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1회 내지 조금 어떤 문제가 생겨서 2회, 3회까지도 갈 수는 있는데 이거는 특별한 경우가 있지 않는 한 본인께서 반드시 가셔야 되고 이거 안 가시면 중간에 기각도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나와야 되고 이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면책 판결은 절대 나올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채권자 집회도 잘 마무리되고 이제 뭐가 있냐면 파산관재인께서 만약에 신청 채무자가 개인 재산이 있으면 다 환가 작업에 들어가야 돼요. 만약에 부동산이 있다면 경매를 한다던가 뭐 동산이 있으면 경매를 한다던가 예금이 있으면 그 예금을 찾는다던가 그 다음에 신청 채무자가 어떤 재산의 은닉 상황이 보여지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법원에 얼마 투입하라던가 이렇게 채권자들한테 배당 절차를 하기 위한 이런 환가 작업을 계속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재산이 없으신 분들은 이 시간은 아낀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배당 절차까지 하기 위한 환가를 하면 또 채권자들에게 실제 배당 절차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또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파산 선고가 나고 면책 선고가 날 때까지 개인 재산이 없거나 특별하게 문제 어떤 이상한 게 없으신 분들은 한 3개월에서 4개월이면 끝납니다. 그런데 부동산을 경매를 해야 되고 뭐 동산도 경매해야 되고 뭐 예금에 대해서도 이거를 뭐 찾아가지고 법원에 투입시켜야 되고 이런 과정들이 복잡한 사람들은 뭐 작게는 1년, 길게는 3년 넘게 계속해서 파산 선고 이후에 면책까지 3년 넘게 걸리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부동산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런 환가 작업도 다 끝났어. 채권자들한테 배당 절차도 마칩니다. 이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재판부에서 이제 아까 다시 돌아올게요. 동시 폐지하신 분들이요. 뭐 이런 환가 배당 절차 없이 곧바로 아무 재산이 없어 넘어오신 분들이나 이시 폐지하신 분들 있잖아요. 파산관재인 뭐 신문도 다 하시고 뭐 환가 절차 배당 절차까지 다 끝마치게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법원에서 파산을 한 분들한테 면책 결정, 그러니까 신용을 회복해주는 면책, 기존의 채무를 면하게 해주는 면책 결정에 대한 판단을 합니다. 여기서 면책 결정을 받으신 분들은 신용이 회복되고 다시 사회적 활동을 정상적으로 하시면 되는데, 개인회생은 면책 결정을 받으면 신용도 회복하고 모든 과거 기록이 싹 없어집니다. 그런데 파산은 좀 달라요. 파산 면책을 받으신 분들은 과거의 연체기록이나 이런 것들은 다 없어지는데 파산 면책 받았다는 기록이 5년 동안 신용정보에서 보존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5년 동안은 신용대출은 좀 어려우실 거예요. 신용카드도 조금 발급해주는 카드사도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발급이 안 되는 카드사도 존재하고요. 하여튼 이렇게까지 해서 면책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빨리 진행되면 한 3개월 내에 끝나신 분도 간혹 있고, 길게 되면 3년, 4년 걸리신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파산 면책은 내 개인 부동산이 존재하는지 여부, 그다음에 얼마나 중간 과정에서 성실히 파산 관재인에게 관련 서류를 다 협조하고 이렇게 응했는지 여부 등, 그 다음에 과거 소명해야 될 기록들이 있는 여부 등, 이것 때문에 시간이 결정됩니다.